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함께 나눌 말씀은 룻기 삼 장 우리 육 절에서 팔 절의 말씀, 가감 없는 그러한 순종이라는 말씀으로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의 말씀을 우리가 살펴보기 전에 이전에 어떠한 내용들이 있었는가를 우리가 조금 알아야 되겠죠. 여러분, 본문 내용에 나오미는 이미 보아스가 자신의 가문, 그 남편의 엘리멜렉의 가문을 이렇게 이어줄 수 있는 어, 그러한 분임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보아스가 기업 물을 자임을, 자신의 어, 기업을 세워주고 지금의 상황에서 위기에서 건져줄 만한 사람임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룻에게 몇 가지 조언을 하지요. 몇 가지 조언을 하냐면 우리가 보았듯이 어, 지난번에 삼 장 일 절에서부터 보았듯이 뭐라고 말합니까? 목욕하고 기름을 바르고 야, 의복을 입어라. 그리고 보아스가 타작마당에 내려오니 타작마당에 내려가서 사람에게 보이지 말아라. 그리고 사람에게 보이지 않도록 있다가 먹고 마시고 난 이후에 보아스가 누워서 잘 때에 그 발치에 이불을 들고 거기 가서 누워라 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룻은 아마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꼭 이렇게까지 해야 될까? 꼭 이렇게 한다고 뭐 다 될까? 뭐 이런 생각 들지 않을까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목욕을 하고 기름을 바르고 의복을 입고 타작마당에 내려가서 몰래 숨어 있다가 먹고 마시고 난 이후에 어, 발치를 들고 그냥 이 이부자리에 누웠습니다. 뭐 그래서 뭐 어쩐 일이 벌어지라고요. 그런데 룻은 오 절 말씀을 보면 다 순종을 합니다. 오 절 말씀 읽어봅니다. 시작.
룻이 시어머니에게 이르되 어머니의 말씀대로 내가 다 행하리이다 하니라.
나오미의 말씀대로 내가 모두 행하는데 나오미의 명령, 나오미의 조언, 나오미의 이야기를 모두 그대로 행했다고 말합니다. 모두 그대로 행했다는 것은 하나도 빼지 않았다는 거예요. 목욕을 했고 기름을 발랐고 의복을 입었고 먼지가 나는 타작마당에 내려갔고 사람이 보이지 않을까지 숨어 있었고 그리고 누워서 잘 때에 발치에 이불 들고 누웠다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도 빼지 않고 그가 말한 그대로 행동에 옮겼습니다. 그럼 여러분, 구체적으로 룻이 그러면 어떻게 순종했는지가 그 다음에 나오지요. 여러분, 삼 장 육 절을 보면 타작마당으로 그 마당으로 내려갑니다. 룻기 삼 장 삼 절을 보면 타작마당으로 내려가라고 이야기했는데 육 절에 내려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어, 나오미가 명령한 대로 모두 행했다고 말합니다. 여러분, 여기서 모두 행했다는 건 뭘까요? 삼 장 삼 절 말씀 읽어보십시오. 타작마당으로 내려가기 전에 뭔가를 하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삼 장 삼 절입니다. 시작.
그런즉 너는 목욕하고 기름을 바르고 의복을 입고 타작마당에 내려가서 그 사람이 먹고 마시기를 다하기까지는 그에게
이 이야기는 뭐냐면 목욕을 했고 기름을 발랐고 의복을 입었고 타작마당으로 내려갔다는 걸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삼 장 칠 절을 보면 또 나오미가 말한 대로 룻이 사람들 모르게 비밀이 내려가는 것을 보게 되어지죠. 그런데 여러분, 룻기 삼 장 삼 절을 보면 그 사람이 먹고 마시기를 다하기까지 그에게 보이지 말라라고 이야기합니다. 보이지 말라는 거예요. 들키지 말라는 것입니다. 조심히 가라는 거고 비밀스럽게 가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삼 장 칠 절 말씀을 읽어보십시오. 삼 장 칠 절입니다. 시작.
보아스가 먹고 마시고 마음이 즐거워 가서 곡식단 더미에 곁에 눕는지라. 룻이 가만히 가서 그의 발치 이불을 들고 거기 누웠더라.
가만히 갔습니다. 몰래 갔습니다. 들키지 않게 갔습니다. 보이지 않게 갔습니다. 비밀리에 갔습니다. 나오미가 이야기한 그대로 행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또 우리가 보았듯이 삼 장 사 절의 말씀처럼 보아스의 발치의 이불을 들고 거기 눕습니다. 여러분, 삼 장, 어, 그 오 절 말씀, 사 절 말씀 읽어보십시오. 삼 장 사 절. 시작.
그가 누울 때에 너는 그가 눕는 곳을 알았다가 들어가서 그의 발치 이불을 들고 거기 누우라. 그가 네게 할 일을 네게 알게 하리라.
거기 누웠습니다. 여러분, 칠 절 말씀 읽어봅니다. 시작.
보아스가 먹고 마시고 마음이 즐거워 가서 곡식단 더미에 곁에 눕는지라. 룻이 가만히 가서 그의 발치 이불을 들고 거기 누웠더라.
똑같지 않, 않습니까? 단어와 문장이 똑같습니다. 거기 누웠습니다. 롯의 순종은 롯이 나오미의 조언을 듣고 이야기를 듣고 명령을 듣고 그 나오미의 조언에 하나도 빠지지 않고 순종을 했습니다. 근데 여러분, 한 번쯤 우리는 궁금해야 됩니다. 나오미는 어떻게 알았을까요? 보아스가 타작마당에 내려올 것을 어떻게 알았고, 뭐 농사짓는 땅도 한두 가지, 한두 개가 아닌데, 또 먹고 마시고 거기 누워서 잘지를 어떻게 알았을까요? 그리고 보아스가 나머지 눕고 나면 나머지 할 일을 알아서 할 거라는 사실을 어떻게 알았을까요? 이것은 나오미는 이스라엘의 전통과 문화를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의 전통과 문화는 타작을 할 때에 주인이 내려오고 주인과 함께 내려와서 수확을 얻었으니 얼마나 행복하고 기쁘겠, 기쁘겠습니까? 그러니 농사를 지었고 타작했던 모든 종들과 축제를 벌이고 먹고 마시는 일들을 행하기에 거기에 자게, 자게 되는 거죠. 이것은 그들의 문화였기 때문에 너무나 잘 알고 있었습니다. 너무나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정확하게 조언할 수 있었고, 너무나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어떻게 행하라고 구체적인 지시와 명령을 내렸습니다. 그런데 룻은 이스라엘 민족이 아닙니다. 모압 여인이었고 그들의 문화와 전통을 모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해가 되지 않지만 굳이 그렇게까지 할 필요성이 있을까라고 생각이 들어왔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도 빠짐없이 행하게 됩니다. 룻은 나오미의 조언에, 나오미의 명령에, 나오미의 이야기에 자기 생각을 더하거나 자기 생각을 빼지 않았습니다. 그냥 그대로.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이 세상에서 저와 여러분들을 누구보다도 잘 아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이 세상에 돌아가는 모든 환경과 상황을 잘 아십니다. 그리고 때로는 그러한 환경과 돌아가는 상황을 하나님이 세우시는 지도자나 또는 모세와 같은 자나 아니면 다윗과 같은 자나 아니면 엘리야 같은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비춰주십니다. 그리고 그 뜻을 가지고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전하라고 이야기하고 조언하기도 하고 명령하기도 하고 인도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우리의 생각이 더해지거나 우리의 생각으로 빼기도 합니다. 말씀 그대로 받아들여서 순종하는 게 아니라 우리는 우리의 생각을 플러스하거나 마이너스해서 우리의 생각대로 움직일 때가 너무나 많다는 거지요. 사랑하는 여러분, 나오미의 조언에, 나오미의 알고 있는 그 지식에, 나오미의 알고 있는 그 이야기에 자신은 모르기 때문에 굳이 그렇게 해야 돼 라고 자기의 생각으로 안 해버리거나, 아니면 오히려 그 발치에 눕는 게 아니라 옆 이게 위에 올라 누워야 되는 거 아닌가? 그리고 정말 내 사람 만들려고 하면 더 해야 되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었지만 더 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조언한 그대로만 행하고 있는 룻을 보게 되어지지요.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나 잘 아시기 때문에 우리는 단지 눈앞에 보여지는 것만 보게 되어집니다. 지금 현상에 나에게 보여지는 이 문제만 보지 그 앞에 다가올 일들은 우리는 보지 못합니다. 우리는 지금 당면된 문제만 보고 이 문제만 해결되기를 원하지 앞에 다가올 일들을 우리는 바라보지 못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잘 아십니다. 그러기에 때로는 하나님은 천사를 통해서, 선지자를 통해서, 지도자를 통해서 조언을 하기도 하고 명령하기도 하고 뜻을 가르쳐주기도 하시지요. 그러나 우리는 우리의 생각 속에, 우리의 경험 속에, 우리의 지식으로 인해, 우리가 알고 있는 정보로 인해, 지금 세상에 돌아가고 있는 그 상황, 그 상황으로 인해 모든 것들을 판단하고 우리는 조금 멀리 내다보지 못하고 지금에 있는 이 근시안적인 눈으로 우리는 인생을 살아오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성도는 하나님의 말씀에 가감 없이 순종해야 됩니다. 가감이라고 하는 말은 더하거나 증가하거나 늘리지 말고, 감이라고 하는 것은 감소하거나 억누르거나 제지하지 말고 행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말씀을 그대로 하신 말씀이 신명기 사 장 이 절에 기록됩니다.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신명기 사 장 이 절. 함께 읽어봅니다. 신명기 사 장 이 절. 시작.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는 말을 너희는 가감하지 말고 내가 너희에게 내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키라.
네. 가감하지 말라는 것은 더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리고 가감하지 말라는 것은 빼지 말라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 뭐냐면 억누르지 말라는 거예요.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마음을 억누르는 것은 빼는 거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여기서 한 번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얼마나 성령님의 음성에 가감하고 있는지를 우리는 생각해 봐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인간에게는요 오만 가지 생각이 있다고 말합니다. 그동안에 살아왔던 경험, 그리고 내가 살아왔던 삶의 방식, 그리고 내가 알고 있었던 지식과 정보, 그리고 세상에 돌아가고 있는 삶의 문화, 그런 어떤 가치관, 이 모든 것들을 알고 있고 지금도 매스컴에서 하고 있는 이야기, 그리고 앞으로 미래를 예측해서 하는 모든 이야기, 그리고 학업적인 이야기, 뭐 교육적인 이야기, 대학적인 입시적인 문제, 티비에서는 다 방영을 합니다. 우리는 다 듣지요. 그리고 그것이 이미 우리들의 머릿속과 생각 속과 마음속에는 다 있습니다. 그런데 거기에 하나님의 말씀이 딱 떨어지면 우리는 그때부터 오만 가지 생각이 드러납니다.
꼭 그렇게 해야 돼? 꼭 그렇게 순종만 순종해야 돼? 아, 굳이 발치에 누워야 돼? 아, 타작마당 내려가는데 굳이 목욕하고 옷 입고 내려가야 돼? 그거 안 하면 안 되나? 라고 억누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제재하기 시작합니다. 그 마음을 내 마음에서 삭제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그때부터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던져주신 말씀을 빼기 시작하는 거죠. 그런데 거기에 덧붙이게 됩니다. 어떻게 해요? 그냥 발치에 가만히 누우면 다 될까? 정말 보아스라고 하는 사람을 내 사람으로 만들려면 내가 뭔가 더 해야 되는 거 아닌가? 뭐, 뭐 돈을 주던가, 아니면 뭐 계약서를 쓰던가, 뭔가를 해야지만 완전히 이루어지는 거 아닌가? 라고 우리는 우리의 생각에 늘려서 플러스해서 더해서 더 증가해서 우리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의 말씀 그대로가 순종이 아니라 우리는 우리의 생각을 플러스하거나 우리의 생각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억누르고 자제해서 우리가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못하는 거죠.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은 가감없이 순종하라고 신명기 사 장 이 절에 기록되어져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롯은, 룻은 그 나오미의 그 조언에 가감없이 순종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가감없이 순종하는 것은 자기 생각대로 하지 않는 것입니다. 사사기 시대의 어, 어, 이야기로 표현한다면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지 않는 것입니다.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지 않는 것은 무엇이냐면 눈입니다. 소견이라고 하는 단어를 찾아봤더니 눈, 샘물 이렇게 돼 있다고요. 이 말은 무엇이, 무엇이냐면 자기가 보는 대로 행하지 말라는 거예요. 보는 대로 생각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보는 대로 판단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본 것대로 옳다고 여기지 말라는 것입니다. 본 대로 그게 정말 그 일이라고 알지 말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보면 믿어버리고 우리가 보면 아님에도 불구하고 확신을 여겨서 그렇게 살아가고 있다는 거죠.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두려워하지 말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천군 천사를 보내시겠다. 보이잖아요. 그 말씀이야, 그냥 보이잖아. 그런데 우리에게 보여지는 것은 바벨론의 군대가 대군을 이끌고 오고 있습니다. 우리들의 눈에는 골리앗이 이, 이 미터가 넘는 골리앗이 완전 무장을 하고 우리 앞에 있는 게 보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보이는 것에 두렵고 보이는 것에 괴롭고 보이는 것에 불안하고 보이는 환경에 우리는 넘어지게 되지요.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보이지 않는 말씀, 강하고 담대하라. 내가 너를 떠나지도 않겠고 내가 너를 버리지도 않겠다. 두려워하지 마라. 무서워하지 마라. 놀라지 마라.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그런데 우리는 보는 게 있으니까 두려워하고, 보는 게 있으니까 절망하고, 보이는 게 있으니까 안 된다고 말하고, 보고 있으니까 그것은 절대로 안 될 거야 라고 말하고, 보고 있으니까 우리는 이제는 끝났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러나 우리는 보이는 것을 봐야 됩니까? 보지 않는 것을 봐야 됩니까? 그래서 주님은 위의 것을 바라봐라 말씀하고 있지요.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는 것은 보고 있는 대로 판단하고 보고 있는 대로 옳게 믿어서 보고 있는 대로 좌절하고 쓰러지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변에 여러분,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을 향하여 자꾸 이렇게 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나를 미워하는 모습을 보여집니까? 그럼 우리는 그걸 보고 저 사람은 나를 미워해 확신하고, 확신하다 못하니까 이제는 복수심을 가지고 우리는 살아갑니다. 그런데 정작 그 사람은 그게 아니었어요. 근데 우리는 보고 본 것만 믿습니다. 그리고 들은 것만 믿지요. 그러기에 성경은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네가 본 대로 행하지 마라. 보지 않는 것을 보는 게 우리들에게는 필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뭘 보고 계십니까? 여러분들을 괴롭히고 있는 걸 보십니까? 뭘 보고 계십니까? 여러분들 눈앞에서 수근수근 되는 것을 보이십니까? 뭘 보고 있습니까? 그게 정말 사실입니까? 그게 정말 옳은 것입니까? 우리가 누군가에게 섭섭함을 가질 때에도 내가 본 것, 지금 나에게 오지 않은 것, 나를 챙겨주지 않은 것, 내 곁에 옆에 있지 않은 것, 나에게 사랑을 표현하지 않는 것으로 인해 우리는 그 본 것으로 그 사람은 날 사랑하지 않아. 그 사람은 나를 생각하지 않아. 그 사람은 날 위하여 일하지 않아. 우리는 그렇게 결정하고 판단하고 믿어버립니다. 그리고 여자분은 그래서 남편들이 다 사랑하지 않는다고 하잖아요. 표현하지 않으니까. 근데 남편들에게 물어보면 사랑한대. 그런데 표현이 여자와 같지 않은 거예요. 왜? 감성적인 게 아니니까. 남자는 그냥 물 한 잔 떠줘도 자기를 사랑을, 사랑을 표현한 거예요. 근데 여자는 물을 원하는 게 아니야. 이 물 안에 석류가 담겨 있거나 이 물 안에 보석과 같은 반지가 들어가 있어야 돼.
내가 본 것으로 사랑하지 않는다. 내 곁에 없다는 이유로 나를 생각하지 않는다고 우리는 믿어버리는, 그러기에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판단해버리고 살아가는 삶을 우리는 살고 있다는 거죠. 그러나 정작 되돌아보면 그렇지 않습니다. 곁에는 가지 못했지만 더 많은 생각을 하고 있고, 함께 있어주지 못했지만 상황에 따라 그렇지만 여하튼 더 많은 기도를 하고 있고 더 많은 생각들을 하고 있다는 사실을 아십니까? 보이지 않는 거잖아요. 그런데 우리는 보이는 것에만 빼앗겨서 우리는 인생을 살고 있다는 사실을 아십니까? 그러기에 지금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내 옆에 있고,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지금도 나를 위해서 일하고 계시고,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지금도 나를 위해서 역사하고 계시는 것을 우리는 느끼지 못하고 깨닫지 못한 채 주어지는 인생을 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두려운 것이고, 그러기에 불안한 것이고, 그러기에 절망되어지는 것이고, 그러기에 슬픔에 빠지는 것이고, 그러기에 섭섭한 것이고, 그러기에 자기 연민에 빠지는 것이고, 그러기에 우울감에 밀려오는 것입니다. 자신이 본대로 옳다고 생각하는 그것이 하나님이 볼 때는 옳지 않다는 사실을 아십니까? 그러므로 여러분, 요한계시록에 이러한 말씀이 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십이 장 십팔 절에서 십구 절 말씀을 찾아보십시오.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십팔 절에서 십구 절. 왜 더하거나 빼는 것이, 왜 하나님의 말씀을 더하거나 빼는 것이 왜 중요한지, 왜 그게 필요한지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십팔 절과 십구 절 말씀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듣는 모든 사람에게 증언하노니 만일 누구든지 이것들 외에 더하면 하나님이 이 두루마리에 기록된 재앙을 그에게 더하실 것이요, 만일 누구든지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에서 제하여 버리면 하나님이 이 두루마리에 기록된 생명나무와 이 거룩한 성의 참회함을 제하여 버리시리라.
네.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말씀보다 내 생각을 더하면, 더, 더해서 두려워하거나, 더해서 불안하거나, 더해서 자기의 생각에 본대로 판단하거나 하면 그 재앙을 더하시겠다는 거예요. 두려움을 더 주시고, 상처 입는 상황을 더 주시고, 그리고 타격을 더 해주시고, 재난을 더 하시겠다라고 하는 게 바로 오늘 본문에 더 하시겠다라고 하는 이 플래그의 단어입니다. 재앙이라고 하는 단어가.
뺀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에서 빼, 빼겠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생명나무와 거룩한 성이라고 말한다면 하나님의 천국에 올라가는 그 길에서 빼겠다는 이야기지만, 한편으로는 우리에게, 우리들에게 복받는 마음, 기쁨의 마음, 평안의 마음, 은혜를 통해서 얻었던 감사의 마음들을 다 빼앗아 가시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능력을 빼버리면 우리가 그러고 살아왔다는 걸 아십니까? 여러분, 저도 오늘 제가 머리, 제 머릿속에는 또 많은 일들을 처리해야 될 문제가 있습니다. 그 머리에 처리해야 될 문제 속에 오만 가지 생각이 있겠죠. 이게 옳은가? 이게 옳은가? 지금 이것은 내 생각을 더하는 것인가? 아니면 내 생각을 뺀 것인가? 이 문제를 빼, 행할 때 어떻게 하는 것이 더 좋을 것인가? 라고 무수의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지금도 고민하고 있고 지금도 하나님 앞에 묻고 있습니다. 만약에 거기에 내 생각이, 내 욕심이 더해졌거나 내 생각이 더해졌다면 그건 잘못된 것이지요. 그래서 저는 내 자신을 빼고 정말 그 사람을 위한 일인가? 그 사람을 위해서 지금 내가 이렇게 하는 게 옳은 일인가? 그 사람을 위해서 내가 나쁜 사람이 되더라도 강하게 나가는 게 맞는 일인가? 아니면 지금 그 사람을 위해서 지금 내가 함부로 꺾여져야 되는 것인가? 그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서는 지금 나는 어떠한 결정을 내려야 되는가? 나는 악인이 되어야 되는가? 아니면 착한 사람이 되어야 되는가? 지금도 고민하고 있습니다. 거기에는 나라고 하는 존재는 사라지죠. 내 생각에 옳음, 내가 보고 있는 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가 아닌 정말 그 사람의 입장에서 그 사람을 정말 위한 게 뭔지, 그 사람을 위해서는 나는 어떠한 결정을 내려야 되는지, 그 사람을 위해서 어떠한 말을 해줘야 되는지, 내가 조금 욕을 먹더라도, 내가 말했을 때 상처를 입더라도 그것이 그 앞날의 미래에 중요한 일이라면 기꺼이 나는 나쁜 사람이 되겠다. 그래서 지금도 하나님의 말씀을 가감하지 않으려고 저는 무수히 머릿속에서 그리고 기도하면서 분별합니다. 혹시 내가 드러나고 있지는 아니한가? 내가 본 대로, 내가 생각 속에, 자기 소견에, 자기 생각이 출중해서, 자기 욕심이 충만해서 하고 있지는 않은가? 저와 여러분들이 성령님의 음성을 듣기 위해서는 가감하지 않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아마 여러분들이 사건 하나가 딱 생기게 되면 오만 가지 생각들이 머릿속에 다가올 것입니다. 플러스에서 생각한 사람들은 계속 플러스에서 생각할 것이고, 하나님의 자존감이 낮아서 하나님 앞에 그 늘 억제하고 살아왔던 사람은 억제하겠지요. 그러니까 이겁니다. 교만한 사람은 계속 플러스합니다.
물론 같은 교만이지만 자존감이 낮은 사람은 계속 억제하고 억눌러서 제하여 버려서 하나님의 일을 하지 않는 방향으로 갑니다. 그러나 너무나 교만한 사람이고 그 교만이 넘어서 열정이 충만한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 플러스 더하기 시작하지요. 그래서 자기 열정과 자기 열심에 빠져버리지요. 사랑하는 여러분, 가감 없이 순종하는 것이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원하는 삶입니다.
아멘.
그리고 롯이, 그 롯이 복을 받을 수 있었던 것은 가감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냥 나오미의 말 그대로, 자기가 모르면 모르는 대로, 나에게 조언을 준 대로, 나에게 명령을 행한 대로, 나에게 지침을 내린 대로 그대로 빼지 않고 했더니 보아스랑 연결이 되어졌고 결혼이 되어졌고 가문은 세워졌고 그 안에서 다윗이라고 하는 왕의 족속이 등장하게 되어지는 거지요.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지 못하는 것은 지금 하나님의 말씀을 가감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쩌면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은혜 속에 하나님의 복을 누리지 못하는 것은 여러분의 생각과 여러분의 마음과 여러분들이 더하고 빼하는 그 부분 때문에 조언을 조언으로, 조언을 말씀을 말씀대로, 지시를 지시대로, 명령을 명령대로 받지 못한, 그리고 그렇게 순종하지 못한 우리들의 모습이라는 사실을 아십니까? 그럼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신 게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더하거나 빼고 있는 우리들의 모습 때문임을 우리는 회개해야 됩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복을 받고자 원하십니까? 자기 생각 자꾸 빼십시오. 세상적인 지식, 세상적인 정보, 지금 눈에 보여지고 있는 상황, 돌아가는 환경 보지 마세요. 아니, 보기는 보아야 되겠지요. 분별하기 위해서. 그러나 거기에 하나님의 말씀이 떨어졌다면 가감히 내 생각은 내려놓을 줄 아는, 그리고 가감히 내 마음속에 있는 이 부분, 이게 이렇게 순종하는 게 맞아? 억누르지 말고 기꺼이 순종해서 자꾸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지를 실행착오를 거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찾아가는 것이 너무나 중요한 것입니다. 제가 지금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분별하고 찾아올 수 있었던 것은 시행착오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했더니 내가 더해졌고, 했더니 빼, 뺀 것이었고, 그래서 그 균형을 잡아가는 일이 한순간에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시행착오와 실수를 통해서 거듭되어짐으로 하나하나 완성되어지고 알게 되어지고 깨달아졌다는 사실을 아십니까?
그러므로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가감하지 않고 룻과 같이 그냥 그대로 순종해서 조언 조언 그대로, 명령은 명령 그대로 행함으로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시는지 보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루, 루, 나오미가 이야기하잖아요. 발치에 누우라. 보아스가 너를 위해서 할 일을 할 것이니라. 우리는 말씀 그대로 순종하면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이 하실 일을 하나님이 하실 것입니다. 내가 하지 않고 하나님이 하실 것입니다. 우리는 순종했더니 하나님이 하실 것입니다. 내 생각을 가감하지 않았더니 하나님이 하실 것입니다. 그 은혜를 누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을 것을 깨닫게 하시고 여전히 오만 가지 생각 속에 하나님의 들려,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을 빼하거나 더한 우리들의 삶을 회개하고 오로지 룻과 같이 하나님의 말씀 그대로, 조언 그대로, 명령 그대로 순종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